아.
네가 여기 웬일이야?
가운은 뭐야? 뭐야 저 실크는. 아.
근데 너무 악하다 저 여자. 아. 어떡해. 살림 차렸네.
차린 거야?
어디가? 말도 없이?
남편 변했어.
추가 PT 하러.
여보!
그 돈 없는 젊은 사람들 그 상황 이용해서 저렇게 자기 놀이개로 삼고.
그러니까 완전히.
위대한. 어디 있어? 당장 안 나와!
숨 있어? 화장실 있는 거 아니야?
숨어 있어. 아유, 더 어떡해.
여보.
아유, 진짜.